데뷔하기 전에 음, 뭐가 있었을까? 아, 저는 형들한테 선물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 선물을 되게 웃기게 받았었어요. 학교 이제 제 친구들이 이제 형들을 아는데 친구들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뭐 학교에서 자꾸 매점을 가자고 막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, 친구들이. 그래서 아, 매점을 가자고 한 애들이 아닌데 왜 매점 가자고 하지? 라고 했었는데 굉장히 많이 얻어먹었거든요, 친구들한테. 그리고 그날따라 잘해주더라고요, 다들. 그래서 그게 기억에 가장 남았습니다.
그 결론이 형들이 뭘 해줬다는 거예요?
결론이 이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한 거죠. 제, 제 생일이어서 그때.
뭐, 뭐가 특별했던 거예요? 매점 가서 뭐 사줬다고요?
그냥 친구들이, 아, 친구들이 이제 잘해주고 뭐 매점에서도 사주고
아, 형은 잘해주고 매점 정도만 가면 되는구나.
잘, 헐, 형.
애들이 막 쏘고 이러더라고.
형.
아휴, 평생 그런 경험이 없는데.
잘해준 게 특별 이벤트야.
아, 그러니까 그날 하루 종일 얻어먹었어요. 그래서.
그쵸, 평생 그런 경험이 없는데 막.
되게, 되게, 되게 충격적이네요.
예. 내가 친구.
힘내요.
예, 경이는요?
그리고 아까 얘기 못한 거 있는데 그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이벤트 해준 게 그 저희 큰형이 그러니까 돈을 준 거예요, 그 친구들한테. 그래서 이제 예, 그걸로 맛있는 거 사주라고 이러면서 갑자기 생각났어.
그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.
아무튼.